여러분 안녕하세요. 매매기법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 이제 단기, 예, 스윙이라고도 하죠. 예, 그래서 단기 매매 기법 강의를 준비했고요. 어, 저는 좀 이제 예외적으로 스윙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일에서 삼십 일 가져가죠. 한 세 달도 가져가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어, 진짜 짧게 갑니다. 진짜 단기로. 예, 단기나 스윙이나 똑같은 말인데, 어, 제 매매 방식은 뭐냐면 사 일째에는 무조건 매도하고 나와요. 이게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일 차 상승, 예, 지금 일 차 상승이죠. 재룡산업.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게 십만 원, 이십만 원 갈 수, 백만 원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 제가 노리는 단기는 뭐냐면 이거는 지금 올라타는 그 날라, 어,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거고, 예, 이 안에서 이제 스윙을 하는 거고요. 아, 단타를 하는 거고요. 예, 이거랑은 달라요. 단기는 뭐냐면 지금 여기서 이게 불이 꺼질 거 아니에요. 만약에 만약 여기서 지금 이게 불이 꺼진다 칩시다. 그럼 이게 눌림목을 주겠죠. 예. 그럼 여기서 쑤셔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예. 그리고 이 차 상승을 노리는 거예요. 이 차. 예, 이 차 상승. 그게 단기예요. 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어, 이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예, 과거 차트예요. 재룡산업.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갔잖아요. 예. 그 다음에 죽으면, 죽으면 죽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쑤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차 상승이 기대가 되는 거죠. 그걸 가지고, 어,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여기까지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이 차 상승 항상 여기였죠. 근데 한 십 퍼센트만 먹고 나와요. 십 퍼센트. 예, 십 퍼센트만. 예, 그냥 매수 자리에서 십 퍼센트. 예, 매도 걸어놓고 항상 사 일 동안. 예. 근데 만약 안 팔렸다. 그럼 사 일째는 플러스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그냥 무조건 팔고 나오는 거예요. 예, 삼 퍼센트든. 예, 십 퍼센트 안 갔으니까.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네 종목으로 분산 투자를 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꾸준히 수익이 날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연구를 많이 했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은, 어, 물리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 꾸준한 게 중, 중요합니다. 시장에서 진정한 대박은 꾸준한 수익이에요. 그래서 잠깐 뭐 수익 나고 막 잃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꾸준하게 가져야 돼요. 꾸준하게. 그럼 이게 복리로 불어나기 때문에 상상외로 엄청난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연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 일, 어, 안에 무조건 정리를 한다. 예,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 검증이 됐습니다. 예, 수익이 계속 나요. 예, 그래서, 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어, 이게 지금 일 차 상승이 나왔다면 이제 이 차 상승을 왜 노려볼 수 있냐면 얘네들이 지금 이게 가진 물량들 여기서 다 물량 매집했죠. 한 팔십 퍼센트 물량 매집이 끝나면 얘네들은 올려칠 수밖에 없어요. 여기다가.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오죠. 눌림목이 나오죠. 얘네들이 나, 팔지 않으면 그냥 놔버리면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얘네들 낚시 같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물량의 팔십 퍼센트 가지고 있죠, 얘네들이. 근데 여기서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도 정리하기 힘듭니다, 사실상 여기서. 예, 그래서 이 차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차 상승이 나와줘야 얘네들이 이제 팔고 나와야죠. 그럼 얘네들도 수익을 내는 거죠. 얘네들도 장사꾼이에요. 목숨 걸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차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요? 단기로 들어가는 거죠. 예. 조금만 먹고 나온 거예요. 십 퍼센트만. 예, 사 일 동안. 그래서 지금 만약에, 어, 보통은 한 삼, 사 일째가 좋아요. 눌림목. 이게 일 일이죠. 그리고 이 일, 이게 삼 일, 세 번째, 이게 네 번째죠. 예, 한 이쯤, 삼, 사 일. 이쯤에 쑤셔버려요. 그러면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죠. 여기 이렇게. 예, 그래서 수익 내고 또 나오는 거죠. 그리고 혹은 안 올라갔다 치면 한 육 일째, 아, 칠 일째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 팔 일째 올라가는 것도 있고. 예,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 차 상승이 안 나왔죠. 예, 한번 갔다 오긴 했는데 이거 삼 일째 때 이게 좀 올라가긴 했는데 안 갔다고 보는 게 맞아요. 이거는 지금. 예, 그래서 이 차 상승이 아직 안 나오고 그냥 죽어버렸다. 이런 것도 있어요. 재수없게 그냥 쭉쭉 죽어버려요. 그래서, 어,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수익 내고 나왔죠. 그래서, 어, 일단은 이 상한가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눌림목을 줄 때, 예, 노리고 들어가는 게 이게 A형 종목입니다. 똑같아요. 사 일째 정리하고 십 퍼센트 수익 내는 건 똑같아요. 근데 상한가가 나왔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A형 종목, 가장 힘이 세죠. 그리고 B형 종목은 뭐냐면 상한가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여기서 상한가는 없어요. 예, 상한가는 없어요. 근데 이제 힘이 있다 이렇게 봐가지고 여기 상한가 갔다 떨어졌죠. 상한가 간 건 아니죠. 그래서 힘이 있다 생각해가지고 한 삼, 사 일째 제가 말씀드렸죠. 가장 좋은 게 삼, 사 일째라고 한 이 정도. 이게 지금 사 일째죠. 예, 여기서 그냥 쑤셔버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안 올라갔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냥 죽어버렸죠. 이건 실패한 겁니다. 사 일째 그냥 정리하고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뭐 수익일 수도 있고 모르겠습니다. 안 해봤으니까. 아무튼 이거는 이제 B형으로 봅니다. 지금 이건 상한가가 나와주고 강하게 올려쳤잖아요. 한 번 더. 근데 이거는 강하게 올려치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상한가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제가 이걸 봤을 때 힘이 세다 판단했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B형으로. 근데 이건 죽었죠. 그러면 이제 나중에 올라오죠. 이렇게. 예, 이게 올라와요. 나중에. 예. 근데 혹시 모르니까 사 일째 무조건 정리를 하는 거예요. 시간이 문제예요. 시간이. 그리고 나서 어, C형은 뭐냐면 지금 이 차 상승이 안 나왔잖아요. 지금. 한 이쯤에서 들어갑니다. 왜냐면 이 차 상승이 아직 시세 분출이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쯤에서 올라갈 것이다. 물론 여기까지 안 올라왔어요. 예, 나중에 올라왔죠. 지금 보시면 나중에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서 지금 시-, 한 이십 퍼센트 수익 나버렸죠. 근데 우리는 예, 여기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예, 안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십 퍼센트만 먹고 나온 거예요. 한 여기서 들어갔으면 벌써 여기서 팔아버렸죠. 여기서, 여기서 수익 나버렸잖아요. 이거를 이제 C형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종목을 봐가지고 추천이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충분히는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은 좀 힘듭니다. 이거 왜냐면은 이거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 이제 상한가 나왔잖아요. 다음날 어떻게 움직일지, 또 다음날 어떻게 움직일지 이게 안 보이시잖아요. 아직 매매 경험이 없어서. 그러니까 이걸, 이게 좀 보이셔야 돼요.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아무나 할 수는 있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저도 처음에, 처음부터 잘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매 경험이 쌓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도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상한가 나왔죠. 그래서 다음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그리고 또, 또, 또 다음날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또 다음날 삼 일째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세요. 사 일째, 오 일째, 육 일째. 그걸 봐가지고 여러분들 경험이 쌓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대략적으로 알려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상한가 강하게 쳤는데 눌림목을 줄 때 얘네들이 이 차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걸 노리고 들어가는 게 A형 종목. 예, 십 퍼센트만 먹는 거죠. 다 십 퍼센트만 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B형 종목은 뭐냐면 상가가 안 쳤는데 좀 강, 어, 좀 힘이 세 보인다 해가지고 여기서 들어가는 게 B형 종목이에요. 이것도 이 차 상승이죠, 무조건. 예. 그리고 C형은 이 차 상승이 아직 안 나왔는데 아직 시세가 분출이 안 됐다. 안, 아직 시세가 분출이 안 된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됐을 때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C형이에요. 그래서 십 퍼센트만 또 먹고 나오는 거예요. 사 일째에는 무조건 팔고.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꾸준하게 수익이 납니다. 이게 매매 기법이에요. 스윙, 단기. 예, 스윙도 아니죠. 사 일 만에 팔고 나오는데. 예, 그래서 십 퍼센트 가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스윙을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매 경험 쌓으셔서 이렇게 제가 방법 알려드렸죠. 이런 걸 A, B, C로 나눠가지고 종목을 계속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걸로 여러분들 걸로 충분히 만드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또 이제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은 제가 밑에 댓글에다가 제가 이제 구글 폼, 어, 주소를 올려놨습니다. 예, 그 주소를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어, 본인의 상황에 맞게, 예, 그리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예, 여기다가. 그럼 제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든 뭐 전화로든. 예, 감사합니다.